제가 지금 어디를 왔냐면 제 생애 첫 아파트를 구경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제가 아주 아기였을 때는 이제 부모님께서 뭐 집을 갖고 계시긴 했지만 그 이후로는 다 전세 아니면 임대를 살았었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는 제 생애 첫 집이 생긴 건 이번이 처음인 거죠. 좀 떨리기도 하고 너무 기분도 좋고 설레기도 하고, 뭔가 세상에서 가장 큰 것을 이룬 것 중에 그 리스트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점검할 겸 집의 구조도 영상에 좀 담을 겸 해서 잠깐 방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영상으로 좀 남겨볼까 합니다. 주차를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아파트라서 그런지 주차 간격이 꽤 넓어서 옆에 문콕할 일은 별로 없겠는데요? 네, 올라가고 있고요. 저의 첫 집입니다. 일단 현관이 엄청나게 깁니다. 이게 뭐 실내 공간을 조금 손해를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 현관 긴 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좀 고급스러운 집에 들어온 느낌이 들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신발장이에요. 신발장이 수납 공간이 엄청 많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, 옆에도 있고요, 이쪽에도 있습니다. 여기까지 정말 많고요. 그리고 이 밑에 신발을 넣어 놓을 수 있는, 그리고 이거는 신발을 말리는 그런 용도로 쓰는 것 같아요. 여기다 신발을 꽂아가지고, 그리고 이걸 닫으면 이 밑에 신발을 넣어서 보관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.
바로 현관 팬트리 공간입니다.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창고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무거운 짐을 방 안으로까지 가져갈 필요 없이 현관에서 바로 짐 정리를 해서 여기서 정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캠핑 다닐 때 필요한 짐들 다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고요. 운동하는 짐들, 그다음에 또 크게 자주 쓰지 않는 짐들은 여기다가 놓고 쓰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이제 현관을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딱 꺾으면 가장 작은 방, 가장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. 가장 작은 방. 예, 가장 작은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담하고요. 한 명 정도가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래서 자녀가 있다면 자녀 한 명의 개인 방으로 만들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. 드레스룸도 크진 않지만 한 명 정도 사용하기에 부족하지 않은 공간이고, 여기에 약간 그 작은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스타일러 같은 거, 의류 건조기 같은 거 이렇게 놓으면 딱 사이즈가 맞을 것 같은 그 정도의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데요. 창문을 이렇게 바라보면 뭐 여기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기 보이시는 게 여기 한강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여기 보이는 게 한강입니다. 그리고 저쪽에 산들이 보이고요. 이 강 건너의 산들이죠. 그래서 여기서 뭐 한강 view라고까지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뻥 트인 공간을 볼 수 있는 아파트에 산다는 거는 서울에서 사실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뻥 트인 공간에서 야외를 바라볼 수 있다. 그것만으로도 힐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공간이 참 마음에 들고요. 이런 공간이 이 방 말고 또 있습니다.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는 실외기 넣는 공간입니다. 그래서 여기 더운 열기가 생기면 문을 열어서 더운 공기를 바깥으로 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실내는 이렇게 문을 닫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 작은 방 옆에 현관을 들어와서 마주보는 공간이 두 번째 방입니다. 여기는 약간 정사각형처럼 생겼고요. 여기 기둥이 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가로 세로 길이가 거의 비슷한 수준의 공간이 있고요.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도 한강을 바라보면서 약간 사색에 잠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그래서 낮에 봐도 참 좋고요. 밤에 봐도 왠지 좋을 것 같은 건물들의 불빛들을 보면 또 아름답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여기는 뭐 크게 공간이 특징적인 건 없어서 정사각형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현관을 나와서 왼쪽으로 가면 욕실이 있습니다. 공용 욕실이고요. 뭐 변기, 세면대, 욕조가 있고요. 욕조는 조금 작은 편이에요. 그래도 쓸만할 것 같습니다. 가장 인테리어 중에 좋았던 건 전 이겁니다. 문을 열면 이렇게 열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멈춥니다. 닫을 때도 탁 하다 마지막에 천천히 스무스하게 닫힌다는 거, 이게 참 좋은 것 같고요. 문 열어도 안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. 그래서 욕실에서 쓸 수 있는 용품들은 대부분 넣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, 여기 보시면 콘센트 여기서 꽂아서 쓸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세면대 위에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이 있습니다. 욕실을 나와서 거실 쪽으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딱 꺾으면 이제 안방이 나옵니다. 네, 안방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약간 좀 길게 되어 있습니다. 안방이 좀 길게 뽑아져 나왔고요. 여기는 이 벽은 뭐냐? 이 벽은 드레스룸입니다. 드레스룸. 네. 그래서 여기도 뭐 엄청 크진 않지만 뭐 부부가 옷을 정리하기에는 이 정도 공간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선반을 설치하면 여기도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여기다가 옷장을 다 옷을 다 수납을 하면 이 겉에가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여기는 안방에 있는 욕실입니다. 여기도 세면대, 변기 이렇게 있고요. 거울 이렇게 있고요. 똑같이. 그 다음에 여기는 욕조는 없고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예. 깨끗하죠? 네. 욕실도 안방에 있는 욕실 치고 그렇게 작지 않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쪽 문 쪽으로 나가면 발코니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발코니 옆쪽에 보면 또 공간이 있습니다. 이건 뭐냐면 문을 열고 이건 철문인데요. 여기는 대피실입니다. 대피실. 근데 뭐 보통의 사람들은 여기에 뭐 창고 형태로 많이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, 대피 공간이 있다는 거. 그리고 이 발코니에는 샤워부스를 설치할 수 있도록 수전이 있고 걸이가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콘센트도 있고요. 등 킬 수 있고요. 네. 그리고 이 지금 발견한 건데 이 문에 다 이렇게 손 끼지 말라고 마감 처리가 되어 있네요. 이쪽에도 보면 여기도 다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아, 이건 지금 처음 보는 건데 굉장히 좋네요. 여기에 보통 손이 낄 수 있는데 문을 닫으면 이렇게 해서 접히는 이런 구조로, 그래서 여기가 말랑말랑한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다 그렇게 되어 있나? 아, 다 그렇게 되어 있네요. 여기 또 말랑말랑한 구조로 되어 있고. 자, 이제 거실을 보여드릴 건데, 네, 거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제가 생각보다 이 평형에 비해서 거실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습니다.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크기를 바랬는데 그건 지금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요 공간에는 아마 식탁을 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TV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가 설치를, 아트월 있는 데다가 설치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보면 이렇게 불들을 다 켤 수가 있고요. 네. 그리고 여기 바로 주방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주방, 거실, 약간 리빙 공간이 다 같이 함께 어우러지는, 저는 이런 공간을 되게 좋아했거든요. 주방 따로 있고 거실 따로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이런 게 전 좀 싫었고, 이렇게 주방하고 거실, 그다음에 리빙룸이 이렇게 한꺼번에 쓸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참 좋았어요. 물론 이제 주방에서 냄새나는 음식을 하면 약간 그런 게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, 저는 이렇게 같이 같은 공간에 있어서 좀 뭔가 이 공간 자체가 좀 소통을 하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걸 저는 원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냉장고 장이 두 개가 있고요. 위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주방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, 그다음에 서랍 같은 게 이렇게 있고요. 여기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여기 이제 싱크대가 있고, 바깥에 창문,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이 이렇게 있고요. 콘센트 이쪽에 달려 있고 TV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가스 연결하면 되고, 그 다음에 후드가 이렇게 있는데 후드도 불이 들어오고 팬 이렇게 돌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가스레인지 올려놓는 상판이고요. 그 다음에 콘센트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부엌 옆쪽으로 가시면 다용도 공간입니다. 다용도실입니다. 그래서 보통 여기다 세탁기를 놓겠죠. 그래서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옆으로 두 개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아니고 위아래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 그 정도의 공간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다가 세탁기 이렇게 놓고, 여기에 이제 세제 같은 거 좀 놓고, 이쪽에다 빨래거리 좀 이렇게 놓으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창이 이렇게 있는데 생각보다 햇빛이 잘 들어와서 좋은 것 같아요. 창도 크고, 그다음에 여기 부엌 바로 뒤편에 보면 여기도 수납함이 또 있습니다. 아래층에도 수납함이 있고요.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진짜 엄청 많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그다음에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 보면 전원 콘센트 꽂을 수 있는 게 바로 여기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아까 여기 식탁 놓여 있는 공간이라고 했잖아요. 그 위에 보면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건설사에서 다 만들어준 건데, 저는 이렇게 공기청정기까지 있는 집은 처음 와봐가지고 신기하기도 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렇게 집을 둘러봤는데요. 이 집에 이사 오게 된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벌써부터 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여기를 어떻게 꾸밀까에 대한 생각을 막 하다 보면 그 시간들이 굉장히 즐겁습니다. 제 생애 첫 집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그것 또한 또 뿌듯한 면이기도 하고, 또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